아, 그래요? 예. 어, 같이 같이 했습니다. 아, 예. 어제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착지할 때 이렇게 좀 넘어지고 막 그러군요. 어휴. 안녕하십니까. 이게 이정구 행정관님 아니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영배티비님 아십니까?
아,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아, 진짜 로보캅, 해병대 로보캅 이정구 교관님, 로보캅 이정구 교관님 만났어요.
<laughs> 어, 예, 예. 어.
영배티비에도 이정구 교관님, 아유, 아, 진짜 여기서 이렇게 우연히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선배 너무 영광입니다. 예, 대단하신 분을 제가 또 만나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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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실은 영배티비가 해병대 전우회 유튜버거든요.
예, 예, 예. 아, 전우회.
네네, 전우회.
요즘 해병대 저희 전역하는 해병들이 전우회로 많이 들어가죠.
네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아, 그, 아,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렇게 젊은 후배들이 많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 해병대 출신들이 또 자부심을 가지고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인데, 우리 또 이정구 교관님께서 해병대 전우회, 해병대 후배들한테, 아, 예, 예비역 후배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laughs> 예. 아유, 제가 뭐라고 이렇게 또, 저, 또, 말씀에 또 기회를 주시고.
아, 아닙니다. 아, 그럼요.
그러면 제가 뭐 명언 아닌 명언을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우리 예비역 해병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해병 상사 이정구입니다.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강물은 흘러서 간다. 돌을 만나면 돌아서 가고, 장애물을 만나면 결국 스며들어서라도 흘러서 간다. 강물은 결코 바다에 도달한다. 여러분들은 강물이고 해병이다. 영원한 바다의 사나이가 되어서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으로서 전우에 많이 가입하시고 활동도 멋있게 해주시길 제가 염원드립니다. 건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필승!
아.
해병 너 풀 묻었다. 뷰티풀. <laughs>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개그는 한번 해야 돼가지고
네네. 아, 좋습니다. 우리 해병대, 그렇죠.
또 많이 들어오겠죠.
해병대 전우회 지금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역하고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벌써 이제 이 지역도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가 또 이 행사를, 어, 봉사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이정구 교관님 이 말씀해 주셔서 젊은 후배들 많이 가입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제가 뭐라고 하여튼 선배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하여튼 저희는 현역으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예비역 해병 선배님도 선후배님들도 해병대 같은 또 영원한 해병으로서 대단한 활약을 기대 드려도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아유, 고, 맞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필승! 영배티비님 구독자 계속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지성아 얼굴에 풀 묻었다. 뷰티풀.
<laughs>
<laughs>